첫 번째 이야기, 바넷 베리 젤딘. 뉴저지에 사는 74세의 바넷 베리 젤딘은 사냥을 좋아하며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뇌졸중을 앓기도 했었지만 그것이 그의 활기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2013년 10월 7일 월요일, 이날도 어느 날과 다름없이 사냥을 가기 위해 도구와 그가 정말 좋아하는 그의 반려견을 차에 태웠습니다. 베리는 아내에게 사슴용 가판대에 미끼 먹이를 올려둘 거라고 말하며 집을 나섰습니다. 월요일 밤에 아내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는 받지 않았습니다. 베리는 종종 그랬습니다. 그는 사냥을 한번 나가면 며칠씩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랬기에 아내나 자식들은 베리를 크게 걱정하진 않았습니다. 아마 사슴을 찾느라 그럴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사냥을 나간 워렌그로브 휴양지는 하이킹과 보트를 타는 것도 가능했지만 아직 다 개발된 지역이 아니기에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멸종위기 동물들도 살고 있는 지역인데다 길도 제대로 나 있지 않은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평상시에도 그랬긴 했지만 이번엔 좀 이상한 기분이 들어 화요일과 수요일에 지속적으로 1시간마다 한 번씩 계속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음성사서함으로 넘어가기만 했습니다. 10일 목요일, 아내는 남편이 속해 있는 건클럽에 향했지만 그를 찾을 수 없어 돌아갔다가 다음날 다시 클럽에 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클럽 회원 몇 명은 금요일 베리가 있을 만한 곳을 찾아 수색을 나갔지만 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클럽의 회장이 다른 회원 3명과 토요일에 다시 수색에 나섰고 베리의 차를 발견했습니다. 주차되어 있는 베리의 SUV는 창문이 내려져 있었으며 차키가 그대로 꽂혀 있었고 계기판에는 휴대폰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반려견 태피가 사슴용 먹이를 먹으며 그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 상태는 마치 베리가 방금 전에 자리를 뜬 것만 같은, 곧 다시 돌아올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내 자넷은 태피가 베리의 말을 굉장히 잘 따랐기 때문에 남편이 기다리라고 말했을 것이며 자신은 사슴 미끼를 놓으러 떠났을 것이라고 생각된다고 했습니다. 경찰에 접수되고 그들은 헬리콥터와 수색견으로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휴양지를 중점으로 수색하지만 주변 황무지까지 수색 범위를 넓히고 베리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수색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단서를 찾아내지 못합니다. 결국 10월 13일 수색이 중단됐습니다. 벌링턴 카운티에서 수색 지원을 나선 사람들이 베리의 흔적을 찾기 위해 다시 계획을 세웠습니다. 자넷은 남편을 믿었습니다. 그는 사냥을 다니는 사람이고 숲에 대해 전문가 못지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가 당연히 숲에서 오랜 시간 살아남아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숲은 습하고 밤에는 제법 쌀쌀해집니다. 게다가 10월이었으니 추위가 상당했을 게 분명합니다. 숲을 잘 알아서 분명 살아남을 것이라는 그녀의 기대와는 다르게 그는 지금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차에는 차키가 꽂혀있고 핸드폰은 계기판에, 창문은 내려진 상태, 반려견 태피는 차 안에 남겨둔 상태로 그는 자리를 비웠습니다. 누가 봐도 금방 다시 돌아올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고 베리가 태피만 차에 두고 떠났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는 태피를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베리는 왜 아무것도 소지하지 않은 채 차를 떠난 것일까요? 누군가 그를 노렸던 것일까요? 아니면 사슴 먹이를 두고 금방 돌아오려 소지품을 챙기지 않고 숲으로 출발을 했다가 몸이 나빠져 급작스레 쓰러진 것은 아니었을까요? 자넷과 베리는 그가 실종되기 이틀 전에 결혼 50주년을 맞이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 더 안타깝습니다. 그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혹시 그와 닮은 사람을 보시게 된다면 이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코니 존슨. 76세의 코니는 활동적이며 야외 활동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은 여성이었습니다. 영화 보면 야외 캠프장 같은 곳에 가고는 하지 않습니까? 사냥 캠프장에서 그녀는 요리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코니가 일하는 곳은 아이다호 빅록 근처에 포그 마운틴에 있는 캠프였습니다. 캠프장 근처까지 오는 길에는 걸어서 오거나 말을 타야만 했습니다. 코니는 이전에 산림청 광야 순찰자로 일했을 정도로 굉장히 야외 활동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문제가 생기더라도 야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2018년 10월 2일 캠프장에 머물던 사냥꾼들이 사냥을 떠나기 전 그녀를 마지막으로 본 목격자들이 됩니다. 코니, 코니. 다음날 사냥꾼들은 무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답을 해오는 코니의 말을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10월 5일 사냥꾼들이 다시 캠프로 돌아와 코니와 그녀의 반려견 에이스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됐고 경찰에 신고를 넣게 됩니다. 대규모 수색대가 꾸려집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를 찾기 위해 노력했음에도 무엇 하나 발견하지 못하고 10월 16일 수색은 중단됐습니다. 그로부터 3주 후 코니의 반려견인 에이스가 캠프에서 좀 떨어진 위치에 있는 경비대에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코니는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에이스에게 희망을 걸었습니다. 코니가 어딘가에 있을 것이고 그곳에 에이스가 안내해 줄 것이라는. 그러나 에이스는 코니를 찾지 않았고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지만 에이스가 이런 훈련을 받아왔던 개가 아니기에 당연한 일일 겁니다. 여러분, 근데 굉장히 신기한 우연이 있었습니다. 코니가 사라진 날인 10월 5일 오후 5시 30분에 한 남성도 사라졌습니다. 그의 신고가 접수되고 4시간 뒤에 코니의 실종 신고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 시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 실종된 남성은 27세의 테런스 우즈라는 남성으로 영국 TV쇼 제작 보조로 일하고 있었으며 팻맨 광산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기 위해 와 있던 상태였습니다. 제작진의 말에 따르면 그가 사라지기 전에 상태가 조금 이상했으며 멈추지 않고 걸어가다 내리막길에서 완전히 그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의 실종에 대해 부모님은 분명히 뭔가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애를 누군가 괴롭혀서 겁에 질려 있던 것이 분명해요. 테런스는 무서웠고 잘못돼가는 상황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그곳을 벗어나고 싶어 했을 거예요. 아들은 그곳에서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한 게 분명해요.
아들이 갑자기 그렇게 사라졌다는 게 당연히 믿을 수 없는 일일 겁니다. 안타깝지만 테런스 역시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날 사라진 건 그냥 너무 신기한 우연이었을까요? 두 사람이 사라진 이 근방이 좀 이상한 지역인가 봅니다. 4월 이후에 이곳에서 실종된 사냥꾼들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산이다 보니 아무리 전문가라도 아차하는 순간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4명의 사냥꾼 중 2구는 발견했으나 2명은 여전히 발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산에 무언가 있기라도 한 것일까요? 야외 활동의 전문가인 코니는 에이스와 함께 나갔다가 혹시 어딘가 아파서 쓰러진 것은 아니었을까요? 테런스는 무엇을 피해 도망친 것일까요? 방송국 사람들과 무슨 문제라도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 모든 것들도 아니라면 산이 그들을 끌어들인 것은 아니었을까요? 혹시 이 분들과 비슷한 생김새의 사람을 목격하셨다면 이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레 사라진 그들, 베리, 코니, 테런스. 그날의 미스터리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